십 년 전 그때도 마찬가지로 내란 혐의였습니다. 장소 역시 마찬가지로 서울중앙지법 사백십칠 호였습니다. 전두환 사형 구형, 일 심 사형 선고, 노태우 무기징역 구형, 일 심 이십이 년 선고. 삼십 년이 지난 오늘 특검은 내란 우두머리와 그 추종자들에게 어떤 선고가 내려져야 하는지 재판부에 요청합니다. 오늘 재판장은 또다시 소란을 피우는 변호인들을 향해 이렇게 말했습니다. 프로와 아마추어의 차이는 징징대지 않는다는 것이다. 윤석열 씨가 자기 정당화를 위해 그동안 꺼냈던 모든 말도 가만히 보면 당시 야당과 정치권을 향한 징징거림이었습니다. 징징거리는 자기 심리를 총칼 친위 쿠데타로 해소하고자 했던 사람이 세계 십 위 안에 드는 강대국의 대통령이었습니다. 물론 그런 그를 선출한 것도 우리들이었기에 오늘의 구형과 앞으로의 선고는 추락했던 대한민국 민주주의에 대한 엄정한 기록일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재석의 겸공특보 시작하겠습니다.